한국 시리즈를 앞두고 한화 이글스 염경엽 감독의 자신감이 현실이 됐다. 일 차전에서 부진했던 외국인 에이스 코디 폰세를 두고 내가 장담하는데 폰세가 설마 또 그렇게 얻어맞겠나. 그날은 일 년 중 가장 안 좋았던 날이었다고 말한 염 감독의 발언이 정확히 맞아떨어진 것이다. 염 감독의 말처럼 폰세는 다음 등판에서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줬다. 직구 제구와 변화구 컨트롤이 모두 살아나며 상대 타선을 꽁꽁 묶었다. 흔들림 없는 투구로 에이스다운 존재감을 입증하며 감독의 믿음에 완벽하게 부응했다. 경기 후 팬들은 염경엽 감독의 예언 적중, 감독의 믿음이 폰세를 살렸다는 반응을 보였다. 일각에서는 염 감독의 선수 신뢰 리더십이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다는 평가도 나온다. 한화는 이번 승리로 시리즈 균형을 맞추며 반등의 발판을 마련했다. 염경엽 감독의 감이 또 한 번 통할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.